내 이름은 이쥬인 시게오. 시궁창 같은 뒷세계에 몸담은 채 죽어 마땅한 악당들을 사냥하는 고문 소믈리에다. 이러한 사명을 진 탓일까? 잘 오셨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로 절 찾아오셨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이 사무소를 찾아오는 이들은 끓어오르는 증오심을 가슴에 품고 있다. 눈앞에 있는 신사 또한 마찬가지다.
뱃속에 아이가 있다는 걸 알고도 제 딸을 살해한 남자에게 복수하고 싶습니다.
두 눈 안에서 불타는 검은 불꽃이 그 증거다. 왼팔이 없어. 저 실례지만 그 팔은 어쩌다가.
아, 이 팔이요. 19년 전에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딸을 지키려다가 팔을 잃었지요. 그 사고로 아내를 잃고 지금껏 혼자서 딸을 키웠습니다.
의뢰인의 이름은 칸자키. 1년 반 전까지만 해도 외동딸이 있었다.
우리 딸 나중에 시집가면 아빠 심심해서 어떡하지?
아빠도 참 벌써 결혼 타령이야? 아직 만나는 사람도 없어. 나중에 아빠 같은 사람이 나타나면 결혼할지도 모르겠지만.
그 당시 딸은 대학을 갓 졸업한 상태였다. 지금으로부터 19년 전 의뢰인의 가족에게 비극이 닥쳤다.
지로, 아빠가 파르페 사줄까?
응, 우리 아빠 최고! <laughs>
그들 주변을 달리고 있던 트럭의 운전기사가 졸음운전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트럭은 차도를 벗어나 의뢰인의 가족을 향해 돌진했다.
으아! 여보, 도망쳐! 치로!
의뢰인은 자신의 몸을 던져 딸을 감싸 안았다. 그리고 끔찍하게도 세 사람은 트럭에 치여 멀리 날아가고 말았다. 브레이크도 잡지 않았던 탓에 의뢰인의 아내 케이코 씨는 지면에 세게 부딪혀 즉사했다. 그 사고로 의뢰인은 왼팔을 잃었다.
치로, 괜찮니?
응, 놀라긴 했는데 괜찮아. 근데 아빠, 팔이...
아빤 괜찮아. 무사해서 다행이다.
의뢰인이 목숨을 걸고 지킨 덕에 딸은 찰과상만 입었을 뿐 크게 다치지 않고 기적적으로 목숨을 건졌다. 딸은 4살의 나이로 엄마를 잃었다.
여보, 치로는 내가 잘 키울게. 반드시.
엄마 뭐해? 자?
의뢰인은 한쪽 팔로 매일 딸을 꼭 끌어안았다.
내 딸, 넌 아빠의 보물이란다.
사랑해, 아빠.
죽은 엄마 몫까지 딸에게 애정을 쏟아주고 싶었기 때문이다. 시간이 흘러 딸은 인생에서 최고의 날을 맞았다.
아빠, 그만 좀 울래도.
치히로는 제가 꼭 행복하게 해주겠습니다.
오늘 하루만은 실컷 울게 해다오.
정말 잘 됐어. 행복해야 한다.
왜 이래 정말 쑥스럽게 사람들 다 쳐다보잖아.
딸의 결혼식 날에도 의뢰인은 어김없이 딸을 꼭 끌어안았다. 딸 부부는 의뢰인에게 함께 살자고 제안하였다. 거기다
아빠, 아이가 생긴 것 같아.
아이라고? 아, 정말 잘 됐구나. 전국에 있는 엄마도 기뻐할 거야.
딸 부부와 곧 태어날 새 생명은 의뢰인의 보물이었다. 그런데 의뢰인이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온 어느 날,
응? 둘 다 외출했나? 왜 이렇게 조용하지?
평소와는 달리 딸 부부가 현관으로 마중 나오지 않았다. 그리고 거실 문을 연 의뢰인이 본 것은
지로, 안 돼. 아! 지로!
사랑하는 딸 부부가 피에 흠뻑 젖은 모습이었다. 사위에게선 이미 생기가 완전히 빠져나간 상태였다. 하지만 딸은 야트막한 호흡을 내뱉고 있었다. 하지만 출혈이 너무나도 심각했다.
지로, 구급차 불렀으니까 조금만 견뎌!
아빠,
지로, 죽으면 안 돼!
의뢰인은 오른팔로 딸을 안아 올렸다. 시간이 얼마 없었다.
힘내, 지로. 어떻게든 견뎌야 돼!
구급차를 기다리는 동안 1초가 영겁같이 느껴졌다. 하지만 의뢰인의 허망한 바람은
아빠, 아기 낳고 싶어서.
끝내 잔혹한 결말을 맞이했다. 딸은 의뢰인의 품 안에서 숨을 거두었다.
아, 지로! 아들, 이건 꿈이야. 너 없이 아빠 혼자 어떻게 살란 말이니? 가지마! 지로!
자신의 품 안에서 체온을 잃어가는 딸.
지로, 지로, 대체, 대체 왜?
구급차가 올 때까지 딸을 품에 안고 있는 그 시간은 그야말로 지옥이나 다름없었다. 경찰의 말에 따르면 딸 부부의 몸에는 깊은 자상이 여러 군데에 남아있었다고 한다.
범인은 강한 살의를 품고 자택에 침입한 걸로 추정됩니다.
예,
절도 흔적도 남아있었던 걸로 봐선 아마 돈을 노리고 저지른 범행이 아닐까.
경찰의 말을 들으면서도 현실감이 느껴지지 않았다. 경찰이 범인을 체포하길 기다리는 동안 의뢰인은 삶의 기력을 잃었다. 팔 한쪽을 잃은 뒤에도 잘 대해주던 직장마저 그만두었다.
지로가 정말 죽었다고? 아기도 태어나지 않는다고?
슬픔과 외로움을 하루하루 술로 달래던 어느 날, 의뢰인은 어떤 남자에게 연락했다.
사사키 씨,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딸 부부를 죽인 범인을 찾을 생각입니다.
그 상대는 바로
알겠습니다. 뭐든 돕겠습니다.
교통사고를 일으켰던 트럭 운전기사였다. 그 교통사고가 일어나기 전
다음 네가 타다. 다녀와.
네.
사사키는 회사가 짠 빡빡한 스케줄 때문에 극심한 과로 상태였다. 그로 인한 졸음운전으로 비극이 일어나고 만 것이다. 사사키는 유족에게 진심으로 사죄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 여생을 모두 걸고서라도 죗값을 치르겠습니다. 당신 얼굴은 보고 싶지 않습니다. 돌아가세요.
사고가 발생한 지 19년, 그동안 사사키는 한 번도 빼먹지 않고 매달 위자료를 송금했다. 의뢰인은 사사키의 성의를 봐서 이제 그만 용서해주기로 마음먹었다.
이제 충분합니다. 당신도 어떻게 보면 과중 업무의 희생자였으니. 아닙니다. 위자료는 계속 송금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뭐든 말씀만 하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양지의 정보가 나돌지 않는다고 판단한 사사키는
이 사건의 범인을 찾고 있습니다. 아는 게 있으시다면 뭐든 가르쳐 주십시오.
아, 그 사건 말이군. 정말 참혹한 사건이었지. 정보를 얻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뒷세계에 뛰어들었다. 석 달 넘게 뒷세계를 쏘다니며 정보를 찾은 끝에 코쿠엔가의 게이바에 정보통 마담이 있어. 연락은 내 쪽에서 해둘 테니 한번 찾아가봐. 사사키의 집념이 드디어 열매를 맺었다. 소개받은 술집으로 걸음을 옮긴 의뢰인과 사사키는 그곳에서 개성 넘치는 마담을 만났다. 그 사건이라면 들어본 적 있지. 그랬구나. 피해자가 당신의.
뭐든 좋습니다. 알고 계신 정보가 있다면 꼭 좀 가르쳐 주십시오.
물론 알고 있어. 범인이 누군지도. 마음 단단히 먹고 들어. 사건의 범인은 오가와라란 이름의 남자로 원래는 야쿠자였다.
다시 오지 마라.
아, 시끄러. 치, 어떻게 된 게 마중 나오는 놈 하나 없냐. 조직에 공로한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가와라는 5년의 형기를 마치고 출소했다. 놈은 출소한 날 밤
야! 비싼 술 가져와!
네, 샴페인 추가요.
그간 쌓인 울분을 풀기라도 하듯 향락에 빠졌다. 놈은 거리낌 없이 지갑을 열었다.
내일부터 탄탄대로 출세길은 보장된 거나 마찬가지니까! <laughs>
남아있던 100만 엔의 돈을 하룻밤 만에 탕진했다. 하지만 오가와라는 큰 착각을 하고 있었다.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사무소는 어딜 간 거야?
오가하라가 속한 조직은 이미 흔적도 없이 사라진 뒤였다.
그럼 보장받기로 돼 있던 내 출세길은 어떻게 되는 거야?
오가하라의 조직은 한참 전에 쿄고쿠구미의 손에 망해 사라졌던 것이다. 우리 구역에서 함부로 약을 퍼뜨려? 용서 못해! 그들의 구역인 코쿠인가이를 어지럽혔기 때문이다. 오가하라는 그 사실을 몰랐다.
이제 땡전 한 푼도 없는데. 아이고, 이걸 어째?
출소만 하면 조직에서 출세하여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으리라고 믿었다. 오래지 않아 오가하라는 빈곤에 빠졌다.
아, 배고프다. 아, 술 마시고 싶다.
먹을 음식은커녕 살 곳조차 구할 수 없었다. 원래부터 법의 테두리 밖에 있던 자답게
건강하게 태어났으면 좋겠다.
그러게, 너무 기대된다.
놈은 궁지에 몰리자 짐승의 면모를 드러냈다.
저것들은 뭔데 저렇게 행복해하지? 난 이렇게 힘들게 사는데!
행인을 보며 질투심을 불태운 오가하라는 충동적으로 강도질을 하기로 마음먹었다. 오가하라의 추악한 분노는 의뢰인의 가족에게 향했다.
이것들이 실실 쪼개고 앉았어! 돈 내놔!
뭐야 당신 대체 누구?
아!
아, 여보!
오가하라는 두 사람이 장을 보고 돌아와 현관문을 여는 틈을 타 공격했다.
제발 살려주세요. 뱃속에 아이가 있어요. 아이가 태어나면 안겨주겠다고 아빠랑 약속했단 말이에요.
싫은데! 니네가 먼저 내 앞에서 실실 쪼개면 날 무시했잖아!
오가하라는 딸의 배를 칼로 수차례 찔러 살해했다. 그 후 집안의 물건을 훔쳐 자금을 얻은 오가하라는 뒷세계로 복귀했다.
나는 뒷세계에서 최고가 될 몸이시다! 내 앞길을 막는 놈은 가만두지 않겠다!
그리고 킬러라는 한글의 조직을 만들었다. 마담의 얘기를 듣고 의뢰인은 분노로 몸을 떨었다.
고작 그까짓 일로 내 딸을 당장 복수하겠어!
관둬. 뒷세계의 인간을 상대로 덤볐다간 되레 당하고 말 테니까.
그럼 나더러 어떡하란 말입니까?
악당 잡는 괴물을 한 명 소개해줄게. 그 사람이라면 반드시 당신을 도와줄 거야. 이리하여 나를 소개받은 것이었다. 모든 이야기를 마친 뒤 의뢰인은 바닥에 바짝 엎드렸다.
얘기 들었습니다. 이쥬인 씨는 아주 대단한 분이시라고. 부디 그 남자에게 벌을 내려주십시오.
칸자키 씨. 그 목소리엔 넘쳐 흐를 듯한 증오와 분노가 담겨 있었다. 다음 순간 의뢰인이 악귀 같은 표정으로 외쳤다.
그놈은 내 소중한 가족들을 무참히 살해했습니다. 심지어는 곧 태어날 아이까지도. 품 안에서 딸이 죽어갈 때 감쪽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제발 그 자식을 죽여주십시오.
그것은 피를 토하는 통곡이자 모든 것을 잃은 남자의 끓어오르는 분노였다. 절망으로 벌벌 떨리는 이 손을 나는 차마 뿌리칠 수 없었다. 알겠습니다. 당신의 한은 제가 책임지고 풀어드리겠습니다.
딸은 제 보물이었어요. 가족과 함께 살고 싶었는데.
이 간절한 분노의 외침을 거두지 않고서 뭐가 고문 소믈리에인가. 스스로의 나태함 때문에 빈곤에 빠지고 그것을 타인의 피와 돈으로 채우다니 사회 규범이 뭔지도 모르는 짐승 같으니 내게서 도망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피해자가 느낀 고통과 분노를 몇 조배로 쳐서 되돌려주마. 흔적도 없이 이 세상에서 없애버릴 것이다. 의뢰인이 돌아간 뒤 나는 마담의 정보를 토대로 킬러의 아지트를 찾았다.
불길하기 짝이 없는 곳이네요.
바퀴벌레 소굴로는 더할 나위 없는 곳이군. 킬러의 아지트는 쿠류가이 외곽에 있는 폐건물이었다. 그곳에는 먼저 온 손님들이 있었다. 무방비하기 그지없는 뒷모습. 나는 소리 없이 그들의 뒤에 바짝 다가섰다. 아모구미의 조직원이군. 맞지? 어! 야쿠자 치곤 퍽 한심한 목소리가 튀어나왔다. 아직 미숙한 티가 역력했다. 귀하께서는 누구신죠? 뭐지? 자동으로 극존칭이 튀어나오네.
아! 당신은 악기도 때려잡는다던 고문 소믈리에?
선생님, 이 사람들 이토요 씨랑 우사미 씨예요. 아모구미의 말단 조직원이요.
그랬군. 듣자하니 쿠류가이를 어지럽힌 킬러를 숙청하러 왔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나도 돕겠다. 대신 오가와라의 신병은 내게 넘겨. 알겠습니다. 어떻게 지려버렸어? 모처럼이니 아모구미의 체면을 세워주기로 했다. 안으로 들어가자 한굴의 놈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를 공격해왔다.
이놈들만 잡으면 난 간부다!
이딴 조직의 간부가 돼서 뭐 어쩌겠다고. 다신 말을 하지 못하도록 목 안을 망가뜨렸다. 조직원 수준이 겨우 이 정도라면 조직으로서의 힘은 안 봐도 뻔하다.
무릎이 반대로 꺾이면 많이 불편하겠죠?
당연하지!
너 이토요라고 했지? 뭐 하나 그냥 멀뚱멀뚱 지켜보기만 할 건가? 강하다. 내 한마디에 아모구미의 말단들은 기세 좋게 적들을 쓰러뜨려 나갔다. 정신 차려 우사미! 이쥬인 씨가 다 쓰러뜨릴 때까지 보고만 있을 거야?
그랬다간 우리 형님들한테 죽는다!
오, 뭔가 굉장히 초조해 보이는데요.
오늘의 고문은 그 남자도 참여하기로 돼 있다. 신속히 처리하고 돌아가야 한다. 잠시 후 이토야 오가라가 맞붙었다.
아모구미 죽여버리겠다!
이 구역을 어지럽힌 죄는 죽음으로 갚아야 할 거다! 이대로는 시간이 걸리겠다고 판단한 나는 장난은 끝이다. 지옥 그 이상의 지옥을 보여주지.
어느 틈에 각!
오가와라를 최단거리에서 회수했다. 오가와라를 기절시킨 뒤 멍하니 서 있는 이토야 우사미에게 말을 던졌다. 약속한 대로 이놈은 우리가 데려간다. 불만 없겠지?
물론입니다.
뭐야 방금? 저 자식 뒤에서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났어. 하도 지려서 이젠 더 나올 것도 없다. 활약할 기회는 주었다. 이로써 이들의 체면은 세워준 셈이다. 우리가 오가와라를 고문실 철장 안에 넣었을 땐 이미 그 남자가 도착해 있었다. 오랜만이야, 오토나시.
오랜만입니다. 이쥬인 공께선 변함없으시군요. 루카와도.
네, 오랜만이에요, 오토나시 씨.
이 남자의 이름은 오토나시 신타로, 최고봉의 실력을 자랑하는 파충류 조련사다. 그럼 곧바로 오가와라를 깨우기로 할까?
인사 대신 이 아이의 키스를 선물하는 건 어떨까요?
상당히 무섭게 생긴 얼굴인걸.
무섭다니요. 아주 사랑스러운 숙녀랍니다.
그러면서 오토나시는 악어거북을 꺼냈다. 숙녀의 키스는 몹시 강렬했다.
숙녀의 키스에 감동한 건 알겠는데 좀 조용히 할 순 없어?
400kg의 치악력을 자랑하는 악어거북이 오카라의 볼살을 이 모양 그대로 물어뜯었다. 늘 그래왔듯이 나는 놈에게 질문을 던졌다. 넌 자업자득임에도 불구하고 금전을 노리고 아무 죄 없는 부부를 살해했다.
아파 죽겠네. 그게 뭐?
여자 쪽은 뱃속에 아기가 있다고 말했다. 피해자나 유족에게 죄스럽지도 않나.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역겹기 짝이 없는 논리였다.
죄스럽지 않냐고? <laughs> 웃기고 있네. 이 세상은 약육강식이야. 약한 놈은 한낱 먹이에 불과하지. 아, 그러고 보니 여자가 뭐라고 했더라? 아빠한테 아기를 안겨주고 싶다고 했던가? <laughs> 별 가짜는 소리하고 앉았어!
이 대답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이놈은 인간이 아니라는 것뿐이다. 이딴 쓰레기에게 숨쉴 자격이 있을 턱이 없다. 할 말은 그것뿐인가? 오토나시, 루카와 시작하지.
좋습니다. 제 사랑하는 가족을 소개하죠.
어떤 괴물이 나타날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때 철창 안에 새 손님이 등장했다.
뱀이다!
무려 7m에 달하는 거대한 아나콘다였다.
오늘을 위해서 한동안 먹이를 주지 않았답니다.
아무리 멍청한 너라도 뱀이 먹이를 먹을 때 뭘 하는지 알겠지.
아나콘다가 오가라에게 사납게 달려들었다. 아나콘다는 오가라의 온몸을 둘둘 휘감고는 그 굵은 몸통으로 놈을 세게 죄기 시작했다. 아나콘다가 먹이를 조이는 힘은 약 1톤. 인간의 뼈를 으스러뜨리는 것쯤은 식은 죽 먹기다. 오가라는 몇 분도 채 되지 않아 살려달라 애걸복걸하기 시작했다.
잘못했습니다. 경찰서로 가서 자수하겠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마냥 한심하다고 하기도 뭐한 것이 뼈 부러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울려 퍼질 정도면 여간 고통스러운 게 아닐 것이다. 오가라의 말을 듣고 나는 철장 안으로 들어갔다. 이제 와서 잘못했으니 살려달라고? 어이가 없군.
조심하세요. 워낙 사나운 녀석이라.
내 의뢰인은 한 팔을 잃은 몸으로 죽어라고 딸을 키웠다. 그 팔로 딸을 끌어안는 것이 의뢰인의 행복이었다.
살려줘!
나는 아나콘다에게 휘감긴 오가라에게 가까이 다가갔다. 약한 놈은 먹이에 불과하다며 어떻게 봐도 약자는 너고 강자는 이 뱀이지 않나. 실컷 안겨있으라고 온몸의 뼈가 으스러질 때까지. 그리고 찬찬히 잡아먹히는 거다. 오물 같은 자식 아예 뱀의 똥이나 되어버리라지.
뼈가!
오토나씨, 저 뱀 조련 가능하지? 가능한 한 오래 살려두고 싶은데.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삼키는 건 내일 아침이면 되겠군. 오가라는 10시간 동안 뼈가 으스러지는 고통을 느낀 뒤에 아나콘다에게 삼켜졌다. 이리하여 이번 의뢰는 마무리되었다. 이걸로 칸자키 씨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만.
우리 애 너무 괴롭히지 마세요. 얼마나 겁에 질렸던지.
선생님의 무시무시함은 뱀에게도 통하나 봐요.
모든 걸 잃은 고통은 나도 잘 안다. 그래도 믿는다. 칸자키 씨라면 반드시 극복할 수 있으리라고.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